자, 그 다음 바로 오른쪽에 있는 거 이 번 한번 보자잉. 육십육 쪽에 유형 사 번에 이 번이에요. 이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하고 이 삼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Y축 대칭이래. 그죠?
네.
자, 그럼 제가 임의로 각 두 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. 좌표 평면 이렇게 있어요. 만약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요거야. 오케이? 이 세타, 아니 삼 세타, 삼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이렇게 존재한다고 합시다. 왜? Y축 대칭이니까. 여기까지 오케이? Y축 대칭이니까. 이해되셨어? 그러면은 어, 이거 보고 우리는 뭘 떠올리면 된다 그랬죠? 얘를 나타내는 각하고 얘를 나타내는 각하고 더하면 뭐, 몇 도다? 백팔십 도다. 세타를 나타내는 각하고 삼 세타를 나타내는 각을 더했을 때 백팔십 도가 나온다. 아, 근데 요거 끝이야? 뭘 까먹지 말라 그랬죠 항상? 어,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을 까먹지 말라 그랬어. 알겠죠? 여기까지 이해됐어?
네.
그럼 사 세타는 똑같이 우변 정리해주면 될 거고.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? 그러면 양, 이제 세타를 구해달래. 그럼 우리는 사 세타를 알고 있는데 이 세타로 정리를 해주면 돼요. 그죠? 양변 뭘로 나눠? 사로 나눠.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?
네.
오케이. 근데 우리 세타 중에 둔각의 크기 구해달래. 이 n 값에 다, n 값에 따라서 세타가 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야. n은 뭐라고? 정수야. 그죠? n은 정수. 그래서 n은 정수다라는 걸 제가 앞으로 이렇게 쓴다고 했죠?
네.
오케이? 그래서 n은 정수. 그럼 영도 집어넣어도 돼? 안 돼? 된다고. 영 집어넣을 때 사십오 도 나오죠?
네.
사십오 도는 둔각이야, 예각이야?
예.
예각이야. 둔각은 몇 도에서 몇 도 사이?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. 오케이? 아, 그럼 얘가 세타라는 놈이 구십 도보다 크고요, 백팔십 도보다 작아야 돼. 그럼 이때 n이 일일 때 세타가 몇 도? 백삼십오 도 이렇게 나오겠죠?
네.
여기까지 이해됐니? 네, 끝.